오늘은 주택 경매 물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저렴하게 떨어졌네요. 음, 자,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이 타경에 오백십구입니다. 이게 이제 물건 번호 일 번이 있고요, 이 번이 있습니다. 어, 물건 번호 일 번은 농지만 나왔고요. 물건 번호 이 번은 주택입니다. 자, 소재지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리 칠호사 번지고요. 어, 지금 건축 면적이 삼십 평입니다. 시골집인데 크죠? 자, 대지권, 어, 음, 대지가 이백 평입니다. 그러니까 대지 이백 평에 건평 삼십 평 이렇게 나왔고요. 감정 가격이 일억 오천오백, 어, 세 번 유찰돼 가지고 오천삼백이십만 원 진행이 되는데요. 어, 요게 지금 사월 삼일 날 진행됩니다. 어, 법원은 춘천지방법원 원주 삼 개입니다. 원주, 원주 소재의, 어, 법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어, 자, 그림부터 한번 볼까요? 음, 여기는 뭐 지하수 관정으로 보이고요. 어, 마당을 요렇게 잘 꾸며 놨습니다. 이렇게 잔디로, 어, 요렇게 뭐 야외 식탁도 있고, 어, 조경수도 요렇게, 어, 이쁘게 꾸며 놓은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뭐 요렇게 됐고, 뭐 조립식 주택 같고요. 어, 요렇게 데크도, 어, 있고, 어, 별도의 뭐 요게 뭐 창고 건물이 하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 이제 주택의 전경입니다. 전경. 뒤에는 이제 나지막한 언덕이고요. 앞에는 요렇게 잔디하고 여기 마사를 깔아 가지고 요렇게, 여기는 뭐 지하수를 이용해서 뭐 아마, 어, 식수로 쓰는 걸로 보입니다. 어, 요렇게 돼가 있고요. 음, 요게 뭐 통상적으로 집안, 아, 집, 집안 안에 모습은 잘 안 보이는데, 어, 요거 지금 뭐 사진도 한 카트 이렇게 있네, 그죠? 집 안에도 뭐 깨끗하게, 어, 보입니다. 어, 요렇게 생긴, 어, 뭐 전형적인 시골집이네, 그죠? 어, 요렇게. 자, 이거 보면은, 근데 지금, 지금 이 집이 지금 대지가 이백 평인데요. 물건번호 일 번 보면 해당 주택이, 자, 지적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 해당 주택이 이백 평입니다. 이백 평. 그리고 여기 지금 주-, 주택하고 붙어가 있는 요게 농지입니다. 농지. 요게 한 구백팔십 평 정도. 그래서 이게 지금 뭐 대지하고 이 좀 농지도 감정이 일억 삼천삼백인데 세 번 유찰대가 사천오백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 최저가 기준으로 하면 주택하고 여기 농지, 어, 구백팔십 평, 약 천 평에 가까운 농지 합을 하더라도 한 일억이 안 되는 돈이죠. 한 구천구백 정도. 어, 자, 이게 지금 집 앞에 농지입니다. 여기 해당 주택은 이쪽에 있고요. 어, 요렇게 농지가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 보면 약간, 음, 요게 이제 그 주택이고요. 약간 지대가 조금 내리막이죠. 그죠? 그 집 앞에는 요렇게, 어, 밭이 있습니다. 지금 요게 지금 오미자라고 해가 있, 지금 요렇게 기재가 돼가 있는데 아마 오미자를 재배하는 걸로 보입니다. 시골에 천평 같으면 크죠. 그죠? 어, 요렇게.
자, 그래서 이제 요 물건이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주택은 이 번입니다. 주택만 낙찰 받으셔도 되고요. 뭐 농지만 낙찰 받으셔도 되고, 제 생각에는 아마, 어, 농지하고, 어, 주택하고 같이 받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최저 가격 기준으로 해도 한 일억이 안 되는 돈이라서 농지도 지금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이제 해당 농지가 잠깐만 토지 용적 잠깐 보겠습니다. 어, 토지 용적이 조금 늦네요. 어, 자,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리 칠오사 다시 일 번지 전입니다. 어, 한 천팔백 평 정도 되고요. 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용도지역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영농여건 분리농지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외지에서 아마 농지증을, 어, 영농여건 분리농지도, 어, 농지증을 이제 첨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미리 여기 면사무소에 가서 한번, 어, 그 사는 지역이 조금 거리가 있고 외지 같으면, 어, 미리 한번, 어, 농지청에 가서, 어, 한번 알아보시는 게 제가 조금 부탁을 드립니다. 요즘에는 지금 농지증 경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특별한 뭐 농지 취득의 어떤 그 결격 사유가 없으면은 좀 거리가 멀어도 조금, 어, 그 신속하게 좀 처리를 조금 해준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고요. 또, 또 특히 뭐 영농여건 분리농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천팔백, 어, 그 평수가, 어, 삼백이 평이 초과되더라도 뭐 영농 그 경영 계획서라든지 이런 거는 작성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아마, 어, 특별히 농지증 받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뭐 주택만 우리가 낙찰 받는다 하면 이제 이거는 뭐, 뭐 농지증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근데 이제 두 필지가 붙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같이 낙찰을 받아서 <clears throat> 뭐 거주도 하시고, 어, 농업 경영도 하시고 하시면, 음, 그걸 제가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내용은, 어, 특별하게 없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세입자가 요렇게, 어, 팔천만 원 요렇게, 어, 전세 보증금 신고를 했는데, 음, 이제 저당권이 이천십오 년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분은 세입자는, 어, 대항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어, 후순위로, 어, 보이고요. 뭐 제가 볼 때는 여기 지금 이분이, 어, 지금 아마 전 소유자 같네요. 전 소유자. 전 소유자인데 어차피 뭐 저당권이 있는 상태에서 이전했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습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이천십육 년 전입이라서 잠깐 볼까요? 어, 근저당이 지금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 날 임대차 보호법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음, 기타 지역이니까 이천십오 년이면은 기타 지역이니까 사천오백만 원이네, 그죠? <clears throat> 아이고, 그래서 막 이게 소액임차 보증금은, 어, 최우선 변제는 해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 사천오백 이하에, 어, 천오백만 원이네요, 그죠? 어, 어쨌든 뭐 대항력은 없는 전 소유자인 걸로, 어, 보입니다. 그리고 뭐 가등기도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저당권이 이제 앞서기 때문에 다 이거는 이제 말소가 됩니다. 그래서 어, 낙찰자가 특별히, 어, 부담해야 되는 권리상 문제는 <clears throat> 없습니다. 자, 건물 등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건물이 지금 이천십오 년도 그 보존 등기가 됐네, 그죠? 이전이 되었고, 압류 가등기가 최초 압류가 이천십구 년이고요. 어, 가등기가 이천십구 년이니까, 어, 이천십오 년이니까, 어, 다 말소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특별히 문제가 없네요. 어, 여기 건축물 대장 한번 볼까요? 어, 음, 대지 면적 육십, 육백육십 제곱미터고 청량철골, 경량철골 구조로 이제 지어졌고요. 제가 보니까 이제 뭐, 그 조립식 주택 같이 보이는데, 어, 이천십오 년도, 어, 사용 승인이 났네, 그죠? 음, 자, 신규 작성 이천십오 년. 그래서 뭐 건축물 대장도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위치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전에 위치부터 한번 확인을 하고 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정신이 없네요. 자, 해당 주택이 지금 여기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앞에 밭죠. 여기 구백팔십일 평, 여기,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자, 자, 진입 조금 줄여 볼게요. 어, 줄여보면 여기 지금 영동고속도로고요. 원주하고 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영동고속도로 새마을 나들목이나, 어, 여기 새마을 나들목이나 이쪽에 둔내 나들목 그 가운데입니다. 어느, 어느 쪽으로 진입을 해야 뭐 특별히 빠르고 늦고 뭐 그런 거는 잘 안 보입니다. 한 가운데로 보이네, 그죠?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하고 아이씨도 뭐 그렇게 멀진 않았고요. 어, 조금 둘러가면 멀 수도 있겠네, 그죠? 어쨌든 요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락지구라든지, 어, 마을이 이렇게, 어, 한가운데 있는 게 아니고 요 집만 좀 떨어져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용하게 전원 생활을 좀 보낼 수 있는, 조금 여유롭게 보낼 수 있는, 지금 요 해당 주택까지, 그리고 해당 주택 앞까지 지금 요게 포장도로가 폭이 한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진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해당 주택이 여기 있고요. 음, 나 홀로, 어, 음, 농업, 또, 저 농사도 지으시고, 어, 별장으로 쓰시기도 아주 적합한 그런 물건인 걸로 보입니다. 해당 진입로에, 어, 진입할 때는, 어, 민가가 한, 여기 보면 한, 한 두 가구 정도, 그 정도 보입니다. 어, 뭐, 자, 근데 이제 어디라도 또 마찬가지겠지만 또 다 백 퍼센트 다 좋을 수는 없죠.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 길 건너편 쪽에 이렇게 보니까, 음, 여기 보시면 요, 여기 축사가 보이죠. 축사. 어, 축사. 횡, 저, 황성 한우가 유명하죠. 그래서 아마 여기도 우사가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이 나네요. 지금 요 축사, 요, 어, 산도 뒤쪽 편이니까, 아, 이게 직선거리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음, 직선거리가 백오십 미터 정도. 아, 조금 가까운 편에 속하네요. 이게 이것도 또 방향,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어, 좀 축사 냄새가 좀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디라도 항상 그 철탑이나 그 다음에 축사 같은 거, 그 다음에 변전시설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들 조금 쓰레기 매립장 이런 거, 일단 뭐 백 퍼센트 다 만족할 수는 없는데, 음, 일단 일억 오천오백 감정에 오천삼백만 유찰됐기 때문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날짜도 사월 삼일이니까 넉넉하죠. 한, 한 달 남짓 남았는데 한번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렴하니까 가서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아까 그, 그 농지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임차인의 그 배우자와 통화를 했는데, 오미자 같은 경우에는 또 뭐 배우자가, 어, 그 세입자가, 어, 재배를 한다 하네요. 그러면 뭐, 뭐 한번 생산하는 것까지는 또 허용을 해주시고, 뭐 나머지 뭐 그 본인 땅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뭐 꼭, 꼭 가지고 간다면 이제 본인들이 이식을 해가 가야 되겠죠. 그죠? 음, 그리고 여기 보면 기역, 니은, 디귿은 임차인 소유라고 진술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 내용이 뭔가 싶어서 이게 뭔지 싶어서 이렇게 봤는데요. 어, 이게 기역, 요겁니다. 처마, 처마. 이 처마가 <laughs> 세입자가 자기 소유래요, 이게. 어, 그래서 <laughs> 참, 네, 참 그런 건 참 이게 처음 보는데, 어, 여기 지금 감정평가 금액이 지금 가추가 요렇게 여기 보면 가추 사 점 이 평, 뭐 이 점 칠 평 요렇게, 어, 감정가격에 포함이 됐기 때문에 뭐 건축물에 뭐 부합물이나 종물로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뭐 또 법원에서 또 나가면 또 임차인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또 많이 할 수도 있겠죠, 그죠? 예. 하여튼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가 보시고, 그 다음에 아까 농지는 그 면사무소에서 한번, 어, 농지청에 가서 한번 먼저, 어, 알아보시는 게, 어, 좋을 듯 합니다. 자, 아, 자, 두서없는 내용, 어, 끝까지 들어줘서, 어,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